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유한양행 한번 봅시다. 아이고야 씨. 아, 이것도 깨지냐. 와, 진짜 더럽다 진짜. 이 개같은 잡주. 아, 내 입에서도 잡주 소리가 나오네요. 뭐 그래도 뭐 좀 받쳐지는 부분이 있고 또 받쳐지는 부분이 있으니까 또 조금씩 뚫어주려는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아주 안 좋다라기 보기보다는 또 이러다가 또 올라가겠지라는 생각하면서 어, 지켜보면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뭐 애지간하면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가 맞을 거니까 어, 조금은 멘탈을 조금 챙겨갑시다. 어, 미안합니다. 뭐 얘가 이 정도로까지 그 할 줄은 몰랐어. 어, 이게 올라가면 애지간하면 받쳐지는데 시장이 안 좋으니까 그냥 트리플 크라운으로 따다닥 이렇게 맞으니까 와따 마 겁나 빡세, 빡세네요. 그러니까 아, 좀 짜증이 나네요. 그래가지고 뭐 지금 현재로서는 뭐 솔직히 이야기할게요. 뭐 방법이 없긴 하다. 어, 방법이 없기는 하고요. 지금 좀 이 하락장을 좀 지켜봐야지. 어, 하락장을 좀 지켜보면서 뭐 어떻게든 좀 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어떻게든 좀 지켜보면서 가는 게 맞고, 어, 뭐 그러다 보면은 또 이것도 또 어떻게든 또 지켜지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뭐 지금 당장에 얘가 막 안 좋다, 지금 당장에 얘가 막 그렇게 쓰레기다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또 얘도 또 어떻게 보다 보면은 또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거다, 요렇게 조금은 뭐 지켜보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아유, 진짜 진짜 좀 너무 그거 하지 말고요. 어, 너무 그거 하지 말고 조금은 우리도 조금 멘탈을 잡으면서 가기는 해야 돼요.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조금 멘탈을 잡으면서 가되 뭐 마냥 안 좋다 안 좋다가 아니라 그냥 조금은 또 이러다가 또 올라간다, 이러다가 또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좀 계속해서 지켜보는 게 맞을 것 같아. 지금 얘가 당장에 막 정말 안 좋다, 뭐 뒤질나게 안 좋다, 특별하게 안 좋다 이런 거는 아니거든요. 또 올라가다 보면은 또 세게 올라가는 그림들 나올 거고, 뭐 그러다 보면은 또, 또 괜찮은 그림들 또 흐르는 그림들 나올 테니까 조금은 지켜봅시다. 어, 힘들어요. 나도 힘들고 그런데 시장이 너무 안 좋으니까요. 어, 멘탈만 조금 지켜가 봅시다. 아시겠죠? 아니, 나는 이런 거 안 틀려요. 알잖아요. 아, 진짜로. 음.
나는 이게 자랑이 아니라요. 나 일단 주식 매매를 할 때는요, 거의 대부분 영상을 찍는 종목들이잖아. 어, 그리고 영상 찍고 형님들한테 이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는 종목들이에요.
그냥 단순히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그리고 영상 찍고 이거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간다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이게 다 고수익이 나오는 게 뭐 전부 다 영상을 찍은 거야. 아니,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옛날 내 반도체 아저씨 영상을 봐봐. 두산퓨얼셀 사월 달부터 내가 이재명 형님 애지간하면 대통령 될 거고 그러면 올라갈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는 민주당 정부고 노동자 인권법을 강화하기 때문에 어, 로봇주들도 세게 올라간다고 그랬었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어요? 방산주는 뭐 지금 현재 푸틴이랑 계속해서 이거 전쟁 절대로 안 끝날 거고, 우리나라도 뭐 계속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되면은 뭐 방위비니 뭐니 하면서 자유국방 자주국방 이런 소리 나오면서 방산주 계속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또 내가 뭐라고 그랬냐 하면은, 그러면서도 결국은 미국이 대처 불가능이라고 생각하는 반도체 주식은 애지간하면 올라간다고 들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그러면서 반도체도 올킬 내고 있고, 그러면서 내가 또 마지막에 바이오를 밀 때 뭐라고 그랬냐면요, 애시당초에 바이오라는 테마 자체가 문재인 대통령 때 처음 만들어졌고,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정권 잡는 데 있어가지고 거의 시그니처 같은 주식이 바이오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들어갔어요. 그리고 내가 들어갈 때는요, 뭐 형님들한테 뭐 조용히 몰래 들어가서 나중에서 짜라짠 내가 샀습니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형님들. 사월 달에 보시면요, 내가 영상 또 찍고 했던 종목들이야. 보시면은 사월 달 막판에 사월 십칠일 날 어, 나 그냥 펩트론 들어갔어요. 어, 펩트론 아까 보시면은 거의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죠. 이거 언제부터 들어갔었냐 하면요, 영상 자체는 여기 팔만 원 할 때부터 찍어서 삼월 달에. 그러다가 사월 달에 보시면은 내가 뭐 아주 아래 지점도 아니야. 보시면은 그냥 보자. 어, 사월 달에 어디냐? 어, 사월 달에 이때 들어갔어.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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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예. 이때 들어간 거예요. 이때 십오만 원 할 때 들어간 거예요. 이 밑에서도 샀는데 내가 막아 끼워가지고 한번 팔았어. 그러고 나서 다시 쳐줬다가 받쳐지는 부분에서 사월 달에 딱 들어가서 쭉 올라간 거야. 어. 그러면서도 하한가 갔을 때 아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예전 내 펩트론 영상 봐요. 이렇게 하한가 갔을 때 나 혼자서 이거 개미 털기입니다, 형님들. 이런 데서 털리면은 등신되는 겁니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간 거야. 얘 역대 고점에 고점 치잖아요. 그러면서 같이 들어간 거 밑에 뭐 보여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오만 사천팔백 원에서 물 탔는데 내 삼성전자 평단이 오만 오천 원이야. 그러면 뭐 삼성전자 같이 들어간 거 보시면요, 사월 달부터 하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팍 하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식에서 스토리도 보고 차트도 보고 어, 뉴스도 보고 결국 이러한 어, 주식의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야. 사실 흐름을 보고 확실한 종목이라면 이렇게 흔들는 거에 안 흔들리기만 한다면은, 멘탈만 지켜진다면 결국은 수익을 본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그러면서 보시면 사월 달에 두산퓨얼셀 들어갔다. 삼천당 제약도 들어갔다. 이거 결국은 삼천당 제약도 지금 어마무시하게 고점 뚫어가고 있는데 사월 달에 이때요. 다 죽어갈 때. 어, 사월 며칠이냐? 사월 이십일이죠. 사월 이십이일이라면 한 이쯤 될걸요. 어, 그렇네. 어, 이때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요. 어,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 쭉 하고 고점 뚫고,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거 멘탈 지켜라. 더 올라간다고 진짜 고점 뚫, 뚫는 거잖아. 나 평소에 이거 삼십만 원 이상 간다고 하는데 이십팔만 팔천 원까지 갔잖아. 아마 이거 삼십만 원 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요런 것들 그냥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요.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형님들은 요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돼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님들이 이거 스토리 라인 보고 뭐 이거 보고 뭐 차트 보고 그 다음에 뉴스 보고 공시 보고 이럴 시간이 어디 있어. 나는 솔직히 이게 직업이야. 나는 증권회사 애널리스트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회사에서 앉아있으면 알아서 정보가 기어 들어오는 거고, 그러면서 아침에 남는 시간에 영상 찍어가지고 형님들 어, 영상 찍는 종목들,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형님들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렇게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요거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형님들도 받아가세요. 수익이 그냥 수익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고수익이 나와요. 고수익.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그냥 백 퍼센트 넘는 게 그냥 디폴트 값처럼 나와요. 바이오를 누가 지금 보시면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들고 가겠어요. 나 말고 없지. 바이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했는데 바이오 섹터를 이야기하는 사람 없이 전부 다 뭐 지금 기껏 해봐야 뭐 로봇 정도, 뭐 해봤자 반도체 조금 먹은 정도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스토리와 차트와 시장을 다 봐야지 나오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뭐 그렇다고 내가 옛날부터 음습하게 들어갔네? 아니죠. 바이오 무조건 간다고 하고 지금 또 반도체 아저씨 주력은 바이오 주들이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지금 계속해가지고 주식판은 돌아가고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코스피 지금 사월달에 비해서 많이 고점인데 먹을 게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아, 반도체 아저씨는 고점에서도 들어가서 먹지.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까? 나 최근에 들어간 게 뭐가 있냐면요, 에이치제이중공업 있어요. 에이치제이중공업 지금 보시면요, 나 밑에서부터 샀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이 부분 누가 봐도 꼬리를 먹고 위로 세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어, 여기서 들어간 거야. 이거 다음날 들어간 거야. 어, 금요일날 구월 오일 해가지고 이만, 이만 사천오백 원이죠. 요 라인이, 아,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이만 오천 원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쭉 올라갔다 개미 한번 틀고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개미 한번 틀고 지금 받쳐지죠. 아마 이거 더 고점으로 올라갈 거예요. 어, 반도체 아저씨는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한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내가 보는 가격대에서 출발을 하더라고.
결국은 어 내가 확실하게 보니까 멘탈 지켜가지고 가기만 하면 되고, 여기에 대한 것들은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다른 영상을 보든지 과거 영상을 보든지 한번 봐봐. 이런 것들, 와, 이 새끼 진짜 장난 아니네, 이런 것들 보일 거예요. 이런 것들은 형님들께 공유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들고 가셔서 우리 형님들 수익 나셔서 멘탈만 잡는다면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요, 다른 것들 집어치우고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어, 이걸로 나는 유튜브 수익 좀 잡아가지고요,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습니다. 그래, 나 주식 수익은 잘 나와. 어, 주식 수익은 잘 나오는데 솔직히 주식 수익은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가요, 솔직히 이 수익 잘 나는 것들 전부 다 들고 가요. 어, 뭐 내 돈도 있겠지. 그냥 내 수익 저, 내 용돈 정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준 이, 유, 이 유튜브 수익으로 나는 매주 주말마다 이제 봉사활동 가거든요. 요즘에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예산도 줄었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안락사를 진짜 많이 시켜요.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주말마다 뭐 애들이랑 같이 봉사활동 가서 우리 애들 힘들다 하면 그냥 펜션에 어디 던져놓고 나 혼자서 봉사활동 가서 강아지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줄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내 예전 영상 보시면은 반도체 아저씨에 대해서 또 확신도 들 거고, 그러다 보면 형님들 또 수익도 보는 거고 그런 거니까. 이거야 뭐 수익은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한만 하셔도 나올 거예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대신에 나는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나는요, 내가 이 매매하는 것들이 사실은 제가 샀던 것들입니다. 자라잔, 비밀스러운 것들입니다. 자라잔이 아니에요. 실제로 스토리 보고 뭐 보고 해가지고 확실한 지점에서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이 확실한 지점에서 확실하게 털고 나와서 고점에 고점에 가는 것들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알고 있는 정보들도 결국은 확실한 타이밍이 아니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어, 반도체 아저씨 옛날 영상들 어, 봐보시면서 멘탈도 잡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반도체 아저씨 유튜브 수익 많이 잡혀가지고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은 좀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자, 형님들, 요즘 시장 진짜 좋은 시장이거든요. 진짜 멘탈만 조금 붙잡으면요, 더 위에 더 위에 거 먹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좀 잡아갑시다, 형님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형님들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올 테니까 멘탈 잡아가면서 수익 한번 만들어 봅시다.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자 오늘 이제 시황이라든지 종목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어, 하, 우리 형님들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다. 어, 이것만 봅시다. 그러면은 어, 일단 그 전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일단 문자만 남겨주세요.
어, 오늘 또 시장이 안 좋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시장 상황 때문에 좀 뭔가 좀 빠듯하고 뭐 그렇네요. 어, 어쨌든 어제 그래도 코인이 사실은 장중에 거의 어제 저녁이죠. 어제 코인이 어제 저녁 중에 거의 팔만 팔천 불, 팔만 구천 불 여기까지 떨어졌었단 말이야, 아래쪽으로. 그래가지고 와 이거 쉽지 않겠는데 내일 시장 또 그 생각을 했었는데 미국 시장도 그렇고 그래도 코인이 조금 올라와줘서 뭐 좀 다시 좀 시장 좀 좋아지나 싶었는데 뭐 아직까지는 아닌 것 같네요. 하, 뭐 나스닥 선물도 떨어지고 그래도 에스앤피 빅스가 과하게 올라갔던 게 좀 떨어지면서 그래도 좀 괜찮다라고 보고 있거든. 아, 그래도 오늘 좀 빡세네요. 음, 비트코인이 조금 비벼준다 정도 말고는 지금 시장에 좋을 근거가 없네. 어, 그러다 보니까 어제, 어제 삼 퍼센트 떨어진 거에 이어서 코스피 또 떨어지고 있죠. 어, 지금 개인 매매가 너무 크고 외국인들 계속 빠져나가면서 가고 있고 코스닥도 이 퍼센트가 빠지네. 그러면 코스닥이 대부분 있는 바이오주들도 지금 작살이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도 바이오주들은 조금 최근에 볼륨을 조금 만들어 놔가지고 조금 다행이다 이 생각이 나오는 거지. 아, 얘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 그래가지고 좀 빡세네. 지금 환율이 얼마나 되냐? 환율. 어, 천사백육십 원. 아, 여전히 고환율이네. 천사백 원대 밑으로 내려갈 생각이 없어요, 지금. 뭔가 정부에서 의지도 없고 왜 지금 환율을 지금 왜 못 맞추는지 아세요, 정부에서? 지금 그래도 윤석열 정부 때 계엄령 전까지는, 안 그러면 계엄령 터지고 나서 중간에 한, 중간에 계엄령 터지고 나서 대통령 선거할 때 동안 있잖아요. 그때 환율을 되게 잘 맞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그때는 어떻게든 달러를 조금 풀고 풀고 해가지고 또 사고 사고 해가지고 외환 보유고나 이런 것들을 조금 맞춰놨는데 지금은 좀 그럴 의지가 없어 보이죠. 어, 지금 차트가 안 보이네요. 아, 차트가 이제 보이네. 그러, 그러니까 지금 이때 되게 잘 맞췄단 말이야. 어, 이때, 이때가 윤석열 정부 때인가? 아니지. 어, 대통령 선거할 때지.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 전에 이, 이때 진짜 잘 맞춘 거예요. 그리고 그 전에, 그 전에 이, 이때도 생각보다 잘 맞춘 거야. 어, 이천이십사 년도 이때. 이때 어떻게든 좀 비비면서 맞췄으니까. 어. 그래가지고 사실은 이때 그걸 잘했는데 막판에 계엄령 터지면서 환율이 빡 올라간 거지. 아, 그래가지고 지금은 외환 보유고나 이런 것들을 국민 환율을 좀 신경 쓰지 못할 정도로 지금 뭐 미국에 퍼줘야 되는 것도 있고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조금 힘든 것 같아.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로서는 솔직히 좀 어려워요. 항상 항상 그거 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항상 이거 자체가 지금 하, 어, 상승장이 바로바로 올 거다라는 그 기대값을 계속해서 가지기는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좀 봐야 되는 거지. 시장 자체가 그렇게 녹록하거나 만만한 상태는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좀 지켜봐야 되는 거고. 어, 그렇지만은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넋놓고 볼 필요는 없고요. 하락장은 내가 늘 이야기하잖아. 기회라고, 기회. 잘 사면 된다고. 내가 아까 셀트리온 이야기 잠깐 했죠. 음. 셀트리온 나 봐봐. 지금 내가 시월 십오일 날 이때도 장 안 좋았었잖아. 어, 기억나시죠? 이때 내가 들고 들어갔었는데 셀트리온. 그러니까 사실 시월 달에 사가지고 시월 달 이때 샀거든요. 이때. 이때 샀으니까 지금 졸라게 떨어져도 어, 지금 이렇게 촥 솟았다가 좀 하락장 맞아서 떨어져도 십팔만 원대 유지하면서 수익 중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올라갔을 때 안 팔았어도 결국은 이 볼륨이 지켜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락장에서는요, 바닥 치면서 버티는 것들 좀 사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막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바닥 치면서 버티는 것들 사보자. 요런 마인드로 좀 가면 되는 거야. 뭐 씨발할까 시장이 이렇게 안 좋은데 우야노. 어. 뭐 내라고 뭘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막 그렇게 뭘 할 수 있는 거는 없고요. 내가 봤을 때는 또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또한 흘러가리라 하면서 좀 지켜봐야 되는 것 같고, 아, 뭐 이러다 보면은 또 올라가는 그림들 그려질 것 같고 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막 아주 막 안 좋다 막 이런 것들보다는 아휴, 또 이 또한 또 흘러가긴 할 건데 좀 어렵네. 어, 좀 빠, 빠듯하네. 이러한 이야기들을 좀 형님들이랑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너무 안 좋다 이러한 생각들보다는 또 지금 시장에서 또 이러다가 또 이 하락장의 기회를 살려가지고 매매 한 번만 잘하면은 역전할 수 있다. 요러한 마인드로 가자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형님들도 그냥 무차별적으로 안 된다 안 된다가 아니라 그래 이것만 견디면 올라간다라는 마인드로 같이 한번 깎아봅시다. 뭐 아주 안 좋다라는 생각도 안 들고요. 또 멘탈 지키다 보면 결국은 시간은 우리 편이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신 조금 차리고 어, 정신 챙기고 가다 보면 괜찮을 거니까 조금 한번 해봅시다. 뭐 형님들 반도체 아저씨 뭐 언제 뭐 항상 포기하는 거 봤습니까? 항상 정신 챙기면서 멘탈 잡다 보면 또 올라가는 그림들 나오거든요. 오늘 특히나 지금 좀 다 빠지고 있어. 막 올라갔던 종목들 이렇게 막 그거 하고 이수페타시스 또 꼬꾸라지고 삼성전자 또 빠지고 있고 뭐 에이치엘비 뭐 다 빠져. 안 빠지는 친구가 없어. 오후에라도 좀 올라와주면 좋은데 아, 좀 빠듯하네. 그래도 조금은 정신 챙기면서 봐봅시다. 이 또한 또 이러다가 회복하는 그림이 그려질 거니까. 어, 그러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말고 애지간하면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 맞으니까 어, 그냥 들고 가. 나 이런 거 안 틀리니까. 제일 중요한 건 형님들 멘탈이에요. 멘탈. 자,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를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런 하락장에서 찬스 잡아가지고 제대로 살 수 있는 거, 앞에서처럼 저런 하락장에서 고수익 나오는 것들 제가 충분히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시고요. 어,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 대신에 어, 형님들 내 영상 솔직히 멘탈 잡기 좋잖아. 이 멘탈 잡으면서 갈 수 있도록 어, 반도체 아저씨 그냥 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요. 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좀 유튜브 수익 좀 잡혀가지고 나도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도 좀 돕고 뭐 좋은 좀 고아원 애들도 이제 연말 선물도 좀 하고 요런 것들 쓸 수 있도록 우리 집도 요거 좀 돈 좀 아껴가지고 요런 것들 좀 하고 있으니까 형님들한테 돈 내라 돈 달라 형님들이 돈 써라 좋은 일 해라 이런 거 아니잖아. 그냥 어, 저, 제가 할 테니까 형님들은 그냥 좀 도와만 주십시오. 이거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고 제가 매매하는 것들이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어, 형님들 돈 버는 거 형님들 알아서 써. 좋은 데 쓰고 맛있는 거 사 드시고 그러면 돼. 대신에 좀 유튜브 수익이나 좀 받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아따 말 진짜 이거 시장 진짜 진짜 안 좋거든요. 뭐 그래도 이것도 또 또한 흘러가겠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니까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애지간하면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 맞을 거니까 어 그렇게 따라와. 나 이런 거 안 틀려 알잖아요. 멘탈 좀 빡 붙잡고 가다 보면 알아서 올라가는 그림들 그려질 테니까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말자고. 뭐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리잖아. 어 형님들 멘탈만 조금 잡으시면 되니까 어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려요. 어. 자, 그러면 오늘 또 파이팅 한번 외치면서 좀 한번 시작해요. 그럼 마무리 해봅시다. 오늘 고생하셨고요. 어, 지금 주가가 안 좋다라는 생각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안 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애지간하면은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가 맞을 거거든. 그러니까 좀 따라와. 나 어, 멘탈 잡으면서 아시겠죠? 아이, 나 이런 거 안 틀려. 형님들 알잖아. 멘탈만 좀 잡으라니까. 어, 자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 매매를 통해서 수익 내면서 멘탈 한번 잡아봅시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자, 오늘 또 화이팅하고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형님들 고생하셨어요. 자, 하나, 둘, 셋, 파이팅!